첫 번째 참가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잠깐만, 저기 중학생 손 들었거든요. 잠깐만, 근데 중학생 맞아요? 학교 안 가요, 근데?
학교 끝나고 끝났어요?
네.
우리 중학생 친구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
어머님들 사이에서 중학생이 지금 학생이 있거든요. 자, 어디서 온 누구예요?
자기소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는 연산동에서 할아버지랑 시장 온 김선우라고 합니다.
야, 연산동의 김선우.
몇 학년?
이제 중1입니다.
아니, 태군노래자랑 이렇게 참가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100만 원도 저희 할아버지 드리고 싶어서.
우리 100만 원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사실 어린 친구면은 뭐 좋아하는 노래의 장르가 트로트 쪽이랑은 좀 거리가 멀 텐데 좋아하는 장르가 또 뭐예요?
제가 판소리도 좋아하고요.
판소리? 그러면 한 소절만.
하나, 둘, 셋, 넷.
강남 두견은 조종지 망제라.
벌써?
백조들을 정구하는디 미국 들어갔던 분홍제비, 독일 나갔던 초록제비, 중원 나갔던 맥맥이, 만리 조선 나갔던 흥보제비 납쇼.
와.
이야.
잘한다, 잘한다. 목소리가 남달라요.
그리고 100만 원 들자마자 목소리가 또 더 뗀뗀해졌어요.
아니, 우리
자, 오늘 어떤 노래 부를 겁니까?
저 천년지기 여자 키로 부르겠습니다.
천년지기 유진표 선배님 노래인데.
아니, 그냥도 높은데 여자 키로요.
여자 키.
그러면 선우 학생의 자, 여자 키 천년지기. 사 하이.
하나, 둘, 셋, 넷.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잘한다. 아이고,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한 번 더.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아, wow, wow, wow.
자, 우리 선호 친구의 점수는요? 야!
네.
89점입니다. 아쉬워요?
예.
원래 본인 점수가 몇 점 예상했어요?
아, 저 100점이죠, 당연히.
어쩔 수 없어요.
첫 번째 왕자의 주인공 바로 선호 친구였습니다.